안녕하세요. 고급회계 수강생 여러분들. 새로운 챕터를 또 시작합니다. 사 장 내부거래 및 내부 미실현 손익입니다. 우리가 삼 장까지 오는 동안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하면서 지배회사와 종속회사 간의 쌍방향의 어떤 거래, 한쪽이 팔고 한쪽이 사고 한쪽이 돈을 빌려주고 한쪽이 차입하고 뭐 이런 소위 내부 거래라는 것은 고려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삼 장에서는 이제 기본적인 연결 과정을 우리가 배운 거고요. 여기에 이제 추가를 합니다. 사 장에서는 내부 거래, 내부 미실현 손익이 있는 경우에는 또 어떻게 연결을 할 건지를 보는 겁니다. 일단 내부 거래, 그리고 교재 이백칠십 페이지에도 잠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어 이제 지배기업이 parent, 이거 이제 종속기업 subsidiary라고 하자고요. 예를 들어 지배가 종속한테 돈을 꿔줍니다. 대여금, 종속은 지배로부터 모자라는 돈을 차입합니다. 이제 차입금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할 텐데요. 하나의 연결 실체로 본다면은 아, 이쪽으로 돈이 갔잖아요. 그래서 대여를 해주고 여기는 돈 꾼 돈 차입금 이렇게 처리를 하겠지만, 연결 실체 밖에서 본다면은 이 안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한 것에 불과하죠. 연결재무제표에서는 대여와 차입으로 보지는 않죠. 이런 것들을 내부 거래라고 합니다. 따라서 대여금, 차입금 연결 분개를 하는, 연결 조정 분개를 할 때 상계를 하고요. 혹시 대여금에 대해서 이자 수익, 차입금에 대해서 이자 비용을 인식을 했다면은 이것도 역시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즉 내부 거래로부터 발생한 수익과 비용 상계 제거하고 관련되는 자산부채도 모두 상계 제거하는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돼요. 내부 미실현 손익은 어떤 거냐면은 좀 더 요거, 요거보다는 이제 한 차원 높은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재고자산이 백 원짜리인데 여기에 십 원만큼 이익을 붙여서 지배가 종속한테 팔아요. 근데 얘는 계속 재고자산을 보유하고 있을 때 연결 실체 밖에서 봤을 때는 이 거래가 발생한 게 아니죠. 그러나 십만큼 이익을 붙였기 때문에 개별 재무제표에 이익이 과대표시가 되고요. 단순합산 재무제표에도 지금 과대표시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외부와의 거래가 아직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익은 미실현된 걸로 보고 연결 과정에서 모두 제거를 할 거예요. 물론 매출 매입 거래도 내부 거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모두 상계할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내부 거래 및 내부 미실현 손익을 앞으로 조정할 거예요. 이걸 조정을 안 하면 지배기업, 종속기업 간에 이쪽 거래, 이쪽 방향의 거래, 혹은 뭐 종속회사가 여러 개가 있을 때 종속회사끼리끼리 거래를 함으로써 얼마든지 수익비용 자산부채를 뻥튀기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개별 재무제표에 포함되어 있는 내부 거래로부터 비롯된 거품을 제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시 이제 내부 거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연결실체 내에서 발생한 거래입니다. 지배회사와 종속회사 간의 거래 또는 종속회사와 종속회사 간의 거래를 모두 내부 거래라고 합니다. 다양한 내부 거래가 있을 수 있어요. 자금의 대차거래, 재화의 한쪽은 판매, 한쪽은 매입거래, 혹은 뭐 리스 거래도 있을 수 있죠. 한쪽이 리스 제공자, 다른 한쪽이 리스 이용자. 혹은 보통 지배종속회사 쪽인데요. 이 종속회사가 지배한테 배당을 지급하는 거래도 내부 거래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내부 거래는 연결실체 관점에서 거래가 아니죠. 즉 연결실체는 이거 단일 실체인데 만약에 갑이라는 회사가 있을 때 사업부가 두 개가 있다고 보자고요. 그다음에 이 사업부가 있을 때 이 사업부 간에 자금이 왔다 갔다 했어. 이러면 요 갑 회사의 재무제표에 사업부 간의 자금 이체까지 기록이 돼서 뭐 차입금, 대여금 이런 식으로 재무상태표에 보여주지는 않잖아요. 사업부 내에서 어떤 비만 기록은 있을 수 있어도 대외적으로 공표되는 재무제표에는 아무런 기록도 하지 않잖아요. 자꾸 이제 마인드를 바꿔야 되는데요. 이게 연결 재무제표는 마치 이게 이제 갑회사, 을회사, 지배기업, 종속기업인데 마치 갑사업부, 을사업부로 보고 이 전체 연결실체에서 왔다 갔다 한 거래는 거래가 아닌 걸로 보자. 이런 마인드를 갖고 접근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내부 거래는 연결실체 관점에서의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 없애버립니다. 이때 내부 거래에서 발생한 수익비용 당연히 상계 제거하고요. 관련되는 자산과 부채도 모두 없애버립니다. 이번에는 내부 미실현 손익의 제거인데요. 내부 미실현 손익은 무엇인가? 내부 거래가 발생을 했어요. 연결실체 내에서 뭐 지배가 종속한테 뭔가 거래가 있었는데 이때 여기다가 이익을 인식을 했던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재고자산의 매출입니다. 백 원짜리를 뭐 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그럼 매출총이익이 이쪽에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매입한 측에서 꿍치고 외부로 아직 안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연결 실체 내에 이 이익이 그대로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미실현된 이익이라고 보고요. 내부거래 미실현 손익. 그래서 이걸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내부거래, 이쪽은 매출, 이쪽은 매입이죠. 관련되는 손익, 매입 채무, 매출 채권 이런 거 관련 자산부채 제거뿐만이 아니라 이런 미실현된 손익도 모두 제거하는 겁니다. 어떻게 제거하냐고요? 그걸 이제 이번 챕터에서 자세히 배우는 거고, 일단 지금 도입 단계에서는 아, 내부 거래와 관련된 총수익, 총비용 다 죽이고 관련되는 자산부채 싹 사라, 음, 다 제거하고요. 또 실현되지 않은 손익이 있다면 이것도 제거해야 되겠구나. 그 당위성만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부 거래 및 내부 미실현 손익 제거의 필요성이 교재 이백칠십일 페이지 중간에 있는데요. 내부 거래를 통해서 지배기업과 종속기업 개별 재무제표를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이 조작된 거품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할 수, 작성하는 것밖에는 없다는 거죠. 만약에 이런 개별재무제표에 의존해서 의사결정을 하면은 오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결재무제표에서는 내부거래가 처음부터 발생되지 않은 걸로 간주를 합니다. 그래서 모두 제거할 거예요. 개별재무제표에 포함되어 있던 조작의 영향, 즉 거품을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함으로써 모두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림 일 번을 보면 내부거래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하향거래다 그러면은 지배가 종속한테 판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판매, 이쪽이 매입. 상향거래라고 하면은요, 종속이 지배한테 파는 겁니다. 수평거래 하면은 종속기업과 또 다른 종속기업 간의 거래로 보는데요. 대여와 차입거래 같은 뭐 이런 거는 상향 하향을 굳이 구분할 이유가 없습니다. 한쪽이 돈을 빌려주고 한쪽이 돈을 받았을 때 한쪽이 이자 수익, 한쪽이 이자 비용인데 그런 거래들은 그냥 당기에 발생한 총수익, 총비용을 상계하면 되는 거지 미실현 손익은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자 수익을 인식한 것만큼 이쪽이 이자 비용을 인식하기 때문에 단순 합산하면은 이 금액이 사라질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미실현 이익 개념은 이쪽이 매출을 일으키면서 결국 매출 총이익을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십 원. 근데 이쪽은 그 재고자산이 원래보다 십 원 더 높게 매입이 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안 판 거죠. 이게 팔면 여기 매출원가로 전환이 될 텐데 팔았으면 얘가 매출원가, 이쪽은 매출로 인한 이익을 십 더 잡고 이쪽은 매출원가가 더 잡히니까 상계가 되는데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요 덧붙인 십만큼이 미실현 이익이라고 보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어, 내부 미실현 손익 거래의 대표적인 사례는 이익을 붙여 파는 개념, 뭐 재고자산을 이익 붙여 판다든지 아니면 유용자산, 사용하던 유용자산이 있는데 잔고금액 백짜리를 뭐 백보다 큰 금액으로 이제 팔아버리는 뭐 이런 것을 보면은 되겠죠. 좀 지우고 갈까요? 이런 이제 세 가지 유형으로 내부 거래를 나눌 수는 있는데요. 나중에 이렇게 나누는데 의미는 이제 비지배 지분이 있는 경우에 의미가 있고요. 어쨌거나 지금 제거는 몽땅, all 다 제거한다. 하향 거래에서는 지배기업이 지금 이익을 뻥튀기 해놨죠. 상향 거래는 종속이 이익을 뻥튀기 해놨죠. 그 다음에 수평 거래는 어느 쪽이든 판매 한쪽에서 이익을 부풀렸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단순 합산합니다. 그럼 단순 합산한 재무제표에 이익이 지금 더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상향이든 하향이든 수평거래든 몽땅 제거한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다만 이제 상향거래나 수평거래의 경우에는 종속기업의 이익이 부풀려져 있기 때문에 종속기업 순이익에 기초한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을 계산하거나 비지배지분 잔액을 계산할 때 유의해야 된다는 점을 미리 이야기합니다. 좀 전에 그림 일 번에서 이야기한 듯이 이제 내부 미실현 순이익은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미실현 이익이 있고요. 미실현 손실도 있겠죠. 자주 있지는 않겠어요. 보통 회사가 이익을 부풀리기 위해서 원가에다가 이익을 붙여가지고 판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미실현 이익이 흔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내부 거래 유형에 관계없이 몽땅 제거하자. 좀 전에 그림 일에서 이야기했었죠. 미실현 손실, 예를 들어 백 원짜리 재고자산을 뭐 구십 원에 팔아요. 흔하지는 않은 거래입니다만은 미실현 손실도 제거하는 것이 마땅하겠으나 무조건 제거하는 게 아니다라는 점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지배회사가 재고자산이 있는데 아 이게 원가가 백 원이에요. 그런데 내부 거래가 없더라도 이 백 원에 대해서 뭐 파손 손상이 있어서 한 구십으로 감액을 해야 되는, 즉 저가법 평가 손실을 인식을 해야 되는 형편이야. 이거를 연도말이 되기 전에 백 원짜리를 구십 원에 이쪽으로 팔아버립니다. 그러면 이쪽은 백 원짜리를 구십 원에 팔았기 때문에 십 원만큼 지금 매출총 손실을 인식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한다고 다시 원위치를 시켜버리면은 가만히 있어도 저가법에 따른 평가 손실을 인식해야 될 판에 내부 거래로서 손실을 인식을 했는데 다시 원위치 시키면은 아예 아무것도 안 잡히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따라서 자산 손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미실현 손실을 원위치시키는, 즉 제거, 미실현 이익과 마찬가지로 미실현 손실도 제거하는 게 마땅하지만 이것이 원래 자산 손상에 해당되는 것이었다. 그래서 싸게 팔았다고 하면 연결을 하든 안 하든 재무제표에 요 손상된 부분만큼이 비용으로 인식되었어야 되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 된다. 그림 이 번을 볼까요? 자, 이 지배가 있고요. 종속이 있습니다. 요 지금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한 게 하나의 경제적 실체라고 보는 겁니다. 경제적 실체, 즉 연결 실체 밖에 이제 A라는 외부 기업이 하나가 있고요. 자, 거래 일은 지배기업이 원가 천 원짜리 재고자산을 천오백에 팔았대요. 그러면 여기 지배기업은 매출을 천오백 인식했을 거고요. 매출 원가를 천 원만큼 인식을 했을 겁니다. 한편 종속은 이 재고자산을 천오백에 매입을 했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다시 A기업에 이천오백에 팔았대요.
그러면 종속기업은 매출을 이천오백, 매출 원가를 천오백 이렇게 인식을 했겠죠. 지금 요 거래 일과 거래 이가 같은 회계기간에 몽땅 일어난 거라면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미실현된 건 없죠. 즉 외부에서 천 원에 매입한 재고를 외부로 이천오백에 판 걸로 보기 때문에 내부 거래, 여기서 매입 매출원가, 수익 비용은 제거하더라도 미실현 이익은 없는 겁니다. 그러나 거래 일은 예를 들어 엑스 일 년도에 있었고요. 거래 이는 엑스 이 년도에 있었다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엑스 일 년도에 이와 같은 거래가 있었을 때 어, 오백만큼 개별재무제표의 이익이 부풀려져 있죠. 요 오백을 연결 과정에서 제거하는 겁니다. 미실현 이익을 제거하는 거고요. 드디어 이제 엑스 이 년도에 외부로 팔았을 때 아, 천 원짜리를 이천오백 원에 팔아서 모두 천오백의 매출로 인한 이익을 인식을 하자라는 거죠. 여기 지금 개별 장부에는 천만큼, 천오백짜리를 이천오백에 팔았으니까 천만큼 엑스 이 년도 재무제표에 있을 거 아니에요. 작년에 미실현된 이 오백을 실현된 걸로 간주를 하여 이천의 매출 총이익이 잡히도록 연결조정 분개를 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앞으로 우리가 쭉 배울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은 지금 이 그림을 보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번과 이 번의 거래가 다른 연도에 일어났을 때 이게 미실현, 요때 실현된 걸로 보고 작년에 미실현됐던 거를 복원을 시켜준다. 즉 전기 미실현이익의 실현에 연결조정 분개를 한다고 보면 되죠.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하나요? 아닙니다. 뭐 썩 그렇게 연결조정 분개가 어렵지 않아요. 차근차근 설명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교재 이백칠십삼 페이지 아래쪽 일 점 육 내부 미실현 이익이 있을 때 이제 비지배 지분의 결정 과정을 지금 보는데요. 이백칠십사 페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삼 장에서 이제 이런 류의 계산 과정, 결정 과정을 전부 배워드렸습니다. 비지배 지분에 귀속되는 당기순이익은 얼마인가? 내부 거래가 없었죠. 삼 장에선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 비지배 지분율을 곱하는 것이 기본이요. 그런데 지배력 취득 시점에 종속기업 순자산의 장부금액과 공정가치의 차이가 있다면은 당해년도 이 차이의 소멸분, 즉 장기분 조정이 있었잖아요. 요거를 조정하는, 조정한 금액의 비지배 지분율을 곱했던 겁니다. 한편 비지배 지분 잔액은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 거기다가 취득일 이후 종속기업 순자산 변동액을 더하고요. 만약에 종속기업 순자산의 book value, fair value 차이가 있으면 그 차이 조정의 누계액을 뺀 금액에 이제 비지배 지분율을 곱했던 거. 아, 아직 어설프다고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삼 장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고 지금 강의를, 사 장 강의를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제 일단은 스탑하고요. 먼저 빨리 삼 장을 복습하자고요. 자, 이게 삼 장에서 했던 내용인데 여기에 이제 내부 미실현 이익이 있으면은 어디가 바뀌는지를 보겠습니다. 파란 색깔인데요. 자, 검정 색깔은 좀 전에 했던 내용이고 우리 사 장에서 만약에 상향거래 미실현 이익이 있어, 있을 수도 있고요. 하향거래 미실현 이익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에 만약에 하향거래, 즉 지배가 종속회사한테 뭐 이익을 붙여서 팔았고요. 매입한 종속회사는 이를 아직 가지고 있을 때 이 하향거래 미실현 이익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하향거래 미실현 이익은 parent, 지배기업의 순손익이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종속기업 당기순손익은 전혀 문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요 계산식 혹은 요 비지배 지분 어느 계산식에도 하향거래 미실현 이익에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오로지 상향거래일 때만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이 잘못되니까 상향거래 미실현 이익이 있을 때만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이나 비지배지분 잔액 계산에 영향을 미칠 뿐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식을 보면은 상향일 때만 문제가 돼요. 종속기업 당기순손익에 종속기업 순자산 book value fair value 차이의 당기분 조정 곱하기 비지배 지분율이었는데 만약에 상향 미실현 이익이 있으면 그거만큼 당기순이익이 과대 표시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빼라는 거예요. 그걸. 만약에 그 다음 연도에 과년도 상향거래 미실현 이익 중에 실현이 된 게 있으면 과년도 중 단기 실현 부분이 있으면 그거만큼 더하고요. 일단 단기 발생분은 빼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하향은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에 수평거래도 들어가죠. 수평거래는 종속회사끼리 주고받은 것이니까 어쨌거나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이 과대표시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도 함께 빼는 겁니다. 그래서 상향거래하고 수평거래는 조정 방법이 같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상향거래라고 하면은 거기에는 두 개의 종속회사, 두 개 이상의 종속회사가 있고 종속회사끼리 내부 거래가 있을 경우에 미실현이익, 즉 상향거래 미실현이익도 여기다 포함되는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비지배 지분잔액 검정 색깔이 좀 전에 봤던 거잖아요. 취득일 현재 종속기업 순자산의 공정가치에다가 이후 순자산 변동액 거기고 요 종속, 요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 누계액을 뺐는데요. 여기에 상향거래 미실현이익이 아직 실현 안 되고 잔액이 있었다면은 요 순자산 변동액에 계속 깔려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요거만큼 빼야죠. 지금 거기다가 비지배 지분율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이에 일 번을 볼게요. 내부거래 미실현이익과 비지배 지분의 결정과 관련된 사례인데요. 갑회사는 당기 초에 의뢰사 의결권 있는 지분 중 구십 퍼센트를 천팔백에 취득하여 지배기업이 되었습니다. 당기 초 현재 의뢰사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이천, 장부금액과 같다고 했습니다. 좀 사례를 간단하게 위해서 공정가치하고 장부금액은 같다고 했고요. 이천짜리 순자산의 공정가치의 구십 퍼센트를 천팔백에 샀으니까 요 종속기업 취득, 종속기업 투자 최초 취득 원가 속에 영업권도 없는 겁니다. 갑회사 의뢰사의 당기순이익이 천과 백이래요. 각각. 다음에 세 가지 상황별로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과 비지배지분 잔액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기로 하자 해서 일 번 내부 미실현 손익이 없는 경우, 그 다음에 하향거래 미실현 손익이 있는 경우, 상향거래 미실현 손익이 있는 경우로 나누어서 봅니다. 자, 아무 일도 없습니다. 우리가 삼 장에서 했던 그 내용입니다. 지금 지배가 있고 종속이 있고요. 종속회사, 지배력 취득 시 종속회사 순자산 공정가치 장부금액도 똑같대요. 영업권도 없습니다. 이럴 때 연결당기 순이익은 얼마예요? 두 개 더한 거죠. 단순히 비지배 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은 의뢰사 당기순이익 백 원 중 십 퍼센트 십 원입니다. 이 십 원을 우리가 삼 장에서 연결분기할 때 맨 마지막 분기로 하지 않았어요? 차변의 이익여금, 대변의 비지배 지분 이렇게 했던 거죠. 연결당기순이익은 갑회사 당기순이익에 의뢰사 당기순이익 중 갑회사 지분에 해당되는 것, 그 다음에 위에서 했던 비지배 지분 귀속 당기순이익, 요 부분이 바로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 당기순이익이죠. 이게 거기다가 비지배 귀속 당기순이익을 더하면 연결당기순이익인데요. 갑회사 당기순이익 천, 의뢰사 당기순이익 중 갑회사 지분율 구십 원, 비지배 지분 귀속 십 원 해서 천백입니다. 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 금액은 요 두 개 곱한, 아, 더한 천백이에요. 지금 조금 색깔을 달리 해볼게요. 아, 너무 좀 지저분하네. 좀 지우고 할게요. 지금 요 빨간 색깔 요 부분을 보면은요, 의뢰사 당기순이익에 의뢰사 넷 인컴에 갑회사 지분율 구십 퍼센트를 곱한 거죠. 그 다음에 요 비지배 지분 귀속은 의뢰사 당기순이익의 십 퍼센트를 곱한 거니까 결국 이거는 의뢰사 당기순이익하고 같은 숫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당-, 연결 당기순이익은 갑회사 당기순이익과 의뢰사 당기순이익을 합한 금액이죠. 아무런 조정이 없다면, 즉 book value, fair value 차이 조정도 없고 영업권 손상차손도 없고 내부거래 미실현 손익도 없다면은 단순히 지배종속회사 당기순이익을 합친 겁니다. 다만 우리가 이 연결당기순이익은 요 밑에 포괄손익계산서 양식에 두 가지로 또 나눠야 될 거 아닙니까? 즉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으로 나누니까 지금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본 겁니다. 포괄손익계산서에서는 요 천백이 비지배지분 귀속 십, 나머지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으로 나뉘게 되고요. 자, 당기말 재무상태표에 비지배지분 잔액은 어떻게 나올 거냐. 취득일 현재 의뢰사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이천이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순자산 변동의 당기순이익 백, 그래서 이백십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번에는 하향거래가 있었고요. 미실현이익이 이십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하향거래라면은 종속회사 순이익과는 무관한 거 아닙니까? 따라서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 즉 의뢰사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 십오는 앞서 내부거래가 없는 경우랑 동일합니다. 자, 이제 연결당기순이익을 볼까요? 갑회사 당기순이익, 이거 하향거래 미실현이익 이십오만큼 과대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뺀 거예요. 하향거래 미실현이익을 빼고요. 의뢰사 당기순이익 중 갑회사에 귀속되는 부분, 그 다음에 비지배지분 귀속. 앞서 이야기했지만 결국 의뢰사 당기순이익 곱하기 갑회사 지분율 더하기 비지배지분 귀속, 요게 뭐예요? 이거 좀 굵게 하는 거. 요게 의뢰사 순이익하고 똑같은 숫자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은 연결당기순이익은 갑회사 당기순이익, 의뢰사 당기순이익 빼기 내부 미실현이익, 여기서 하향이든 상향이든 하여튼 모두 다 빼기로 앞에서 이야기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천 더하기 백 빼기 이십, 천팔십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연결당기순이익 천팔십을 다음에서 보듯이 지배지분 귀속, 그 다음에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으로 나누어서 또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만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세요. 비지배지분 잔액은 하향거래이기 때문에 종속회사 순자산과는 무관하죠. 따라서 앞서 이에 이백십으로 됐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번엔 상향거래 미실현이익 이십이 있는 경우를 보자고요. 상향 미실현이익은 의뢰사 당기순이익이 그거만큼 과대표시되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 계산을 할 때 여기서 빼는 거예요. 과대표시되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비지배지분율 곱한 것만큼. 그래서 백 빼기 이십의 십 퍼센트 팔 원만큼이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이 됩니다. 연결당기순이익은 갑회사 당기순이익에 의뢰사 순이익 중 상향 미실현이익 요거만큼 과대표시되어 있으니까 요걸 뺀 거, 새 갑회사 지분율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 하여 계산을 하면은 천팔십인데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갑회사 순이익 의뢰사 순이익 빼기 상향이든 하향이든 내부 미실현 이익 하면은 이게 천백 마이너스 이십 해서 천팔십. 자, 앞으로 잠깐 가볼까요? 하향거래도 천팔십 아닙니까? 상향거래도 천팔십이고, 즉 내부거래 유형에 관계없이 모두 미실현 이익은 다 제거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차이점은 앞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 비지배지분 잔액이 상향과 하향일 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연결단계 순이익은 얼마냐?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만, 또 연결단계 순이익 중 비지배지분 귀속, 지배, 지배지분, 소유주 귀속 뭐 이런 거를 계산을 한다면은 좀 더 고려를 해야 되겠죠. 표 일 번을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표 일 번은 방금 끝냈던 예 일 번의 세 가지 경우인데요. 연결단계 순이익 여기는 지배하고 종속을 다 한 겁니다. 여기는 지배하고 종속에서 이십 뺀 거잖아요. 하향이든 상향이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배 종속에서 이십을 뺐기 때문에 천팔십이 된 거예요. 지금 요 상향거래가 문제죠. 비지배 지분 잔액이라든지 비지배 지분에 귀속되는 순이익은 하향거래 미실현이익이 있든 미실현이익이 없든 상관이 없죠. 여기만 지금 다를 뿐입니다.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 순이익은 지금 천구십, 왜냐하면 천백 중에 지금 십을 뺐으니까요. 어, 요 경우에 지금 이십이 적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십만큼 하향거래 미실현 이익이 있으니까 빠진 거고요. 어, 여기는 지금 요거보다 이 원이 높잖아요. 즉 이번에는 상향거래이기 때문에 비지배 지분에 해당되는 금액 이 원만큼밖에 이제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금 예 일 번을 유심히 들여다 보시고요. 동영상 강의 마치고 한 두어 차례 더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제 연결 조정 분개를 하고 정산표를 만들어서 연결재무제표 작성, 재고자산, 하향거래, 상향거래가 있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